부터 자정 사이에 유언비어 대응반 운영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방침을 밝힌 사실이 있습니까?
방침을 밝힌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없어요?
예, 예.
관련 보도가 나온 것은 아십니까?
보도라는 게 뭐 어떤 거 예.
방통위가 SNS 대응반을 운영한다, 유언비어 대응반을 운영한다는 보도.
아, 그거는 나중에 본 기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언제 봤어요? 자, 기억이 안 나겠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예. 예, 예, 예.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비상계엄의 심각성, 방통위가 거기에 동조해서 유언비어 대응이라는 미명하에 국민의 입을 틀어막으려 했다는 점이 얼마나 위중한 일인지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방통위가 했는지 안 했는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안 했으면 관련 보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방통위를 내란 동조 세력으로 보도한 거예요. 자, 뉴데일리 12월 4일 0시 23분 비상계엄 선포되고 국회로 계엄군이 침탈하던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때 방통위 비상계엄의 유언비어 대응반 운영, 뭐 방침 이게 아니라요. 대응반 운영 그냥 딱 찍어서 나갔어요. 근데 이 기사가 아직도 떠 있습니다. 무엇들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방통위가 지금 내란 동조 세력으로 의심받는 거예요. 이런 보도 가짜뉴스에 대응하는 게 이 정부 방통위 방심위의 제1원칙 아니에요? 그리고 그날 오후에는 12월 4일 오후에는 방통위 입장이 보도됩니다. 계엄되면 유언비어 대응반 운영된다는 보도에 대해서 방통위가 확인 불가라는 입장을 언론에 얘기합니다. 이 보도도 알아요? 몰라요? 모르세요? 제가 의심하는 바를 얘기하겠습니다. 가동됐습니다. 그랬다가 취재가 들어오니까 그때는 이미 계엄이 해제된 상태죠. 확인 못 해준 거예요. 왜? 2차 계엄이 발령될 수도 있으니까 아직 어느 편을 들어야 될지 확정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우리 의원실에서 물어보니까 가동된 바가 없답니다. 이 모든 것이 방통위의 대응 수준, 입장, 여기 다 응축되어 있습니다.
계엄 문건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유언비어 대응반 가동은. 방통위로 하여금 유언비어에 대응케 한다는 미명하에 국민의 입을 틀어막겠다. 이게 계엄 계획에 들어가 있던 중요 작전입니다. 그런 내용이 이미 보도가 됐고 언론 취재가 있어서 방통위 관계자가 확인 불가라는 입장을 냈으면 최소한 이 보도만큼은 내리게 했어야죠. 정정보도 신청하고 명예훼손 소송 걸고 그동안 방송사에 대해서 언론에 대해서 했던 것처럼 생 난리를 쳤어야죠. 자기들한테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하는데 얼이 빠진 겁니까? 여전히 지금 윤석열이 되살아날 줄 알고 줄을 대고 있는 겁니까? 그래놓고 뭐 입장을 밝히지 않겠다고요? 그러니 당신들을 믿을 수 없어서 여기서 고백이라도 하라는 거예요. 그 말에라도 책임을 지도록. 조성훈 사무처장, 이 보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처장으로서 그 입장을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사무처장은 뭐 하는 직입니까? 뭐 하는 직입니까? 방통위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한 보도가 나왔는데, 사실관계랑 다른 보도가 나왔는데 사무처장의 업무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실래요?
제 업무가 아니란 얘기가 아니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그걸 대표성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 그런 말씀입니다.
최소한 직무대행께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
예, 예.
즉시 대응해야 한다고 요청하겠습니다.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
예.
왜 월급 받습니까? 왜? 세금으로. PPT 띄워주십시오. 민주당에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띄워주세요. 추경호 원내대표가 12월 3일 오후, 비상계엄이 선포되던 12월 3일 오후 단골 이용원에서 머리를 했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용산 만찬에 간다는 말을 했다. 이 얘기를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없죠, 지금은. 그래서 사실관계 확인을 해봤습니다. 단골 이용원, 광화문에 있는 단골 이용원에 간 사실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이 제보자는 추경호 원내대표와 전혀 관계가 없고 이 이용원과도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이용원에서 들은 얘기를 지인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거짓말을 만들어낼 그런 이유가 전혀 없는 제보자로부터 이 얘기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이용원에 간 사실까지는 확인했습니다. 녹취 재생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이용원 맞나요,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저 전화드린 국회고요.
예.
혹시 계엄하는 날 당일날 추경호 원내대표가 혹시 머리 자르고 간 게 있나요, 오후에?
예, 예. 예, 예.
아, 자르고 가셨어요?
예, 예.
혹시 몇 시쯤 오셨는지 기억이 안 나시고요?
5시 한 50분에 오셨어요?
아, 5시 50분쯤에.
예, 예.
네, 이 이용원 사장님은 용산 만찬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을 머뭇거리고 누군지 신분을 재확인한 다음에 그런 얘기는 들은 바가 없다라고 일단은 부인.
1분 더 드리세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는 이게 내란 사건과 관련된 것이고 이 제보가 사실이라면 추경호 원내대표가 사전에 이 내란 모의를 알았을 수 있다. 이 내란 계획을 사전에 이 만찬장에서 들었을 수 있다. 이 만찬이 만약에 있었으면 계엄을 위한, 계엄을 선포하기 직전에 핵심 관계자들의 모임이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이 수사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경찰 국수본에 신속하고 강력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사실관계 확인 어렵지 않습니다. 이미 중간 행선지가 확인됐습니다. 12월 3일 오후 5시 50분 광화문 소재 모 이용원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방문했습니다. 거기서부터 동선을 교통 CCTV 등을 통해서 확인하면 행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비가 반드시 조속히 가려져야 한다고 봅니다.
네. 최수진 위원님 불출석하셨습니다. 국회는 출석하십시오.